9절 말씀을 잘 묵상해 보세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우리는 천냥지차라고 그러죠. 예. 하늘의 그 끝없는 그 우주와 우리가 두 다리로 두 발로 서 있는 이 땅을 비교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갭이 얼마나 큰 거예요. 1m, 10m, 100m가 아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길이 너의 길보다 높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이 너의 생각보다 높다는 거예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차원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차원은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과 같이 큰 차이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목표, 목적, 수단, 방법, 이 방법이 그 능력이 하나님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 생각을 고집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소리질러 기도하고 간절히 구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도가 있어요. 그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현재 원하시는 그 뜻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의 그런 기도 제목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어떠한 방향으로 이끄시려고 나를 찾으시고 나를 세우시고 또 나를 부르셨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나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집에서 잘 사는 거, 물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좋은 모습일 수도 있지만 이타심이라고 하죠. 이웃을 보살피는 것이죠. 이웃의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는 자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가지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대상이 어떤 대상이냐를 한번 면밀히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예수님이 주로 만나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늘의 말씀, 천국의 말씀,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어떤 곳에 목적을 두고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오늘 이사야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 지극히 높은 그 하늘 천국에서 낮고 낮은 이 땅에 마구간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집도 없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편하게 쉴 수 있는 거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와서 예수님이 한참 잘 나갈 때 아닙니까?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닐 때 어떤 청년이 찾아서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뭔가 이 세상에서 큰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정치적인 문제라든가 경제적인 문제라든가 아니면 사회의 어떤 문화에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자기가 쓰임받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냉정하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거예요. 여우도 제 집이 있지만 참새들도 자기 집이 있어요. 근데 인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와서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함께 고생하겠니? 라고 그 청년한테 이야기하니까 그 청년이 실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자의 길, 목회자의 길, 하나님의 길에 들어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죠. 그 삶이 때로는 영화롭고 평안하고 평탄하게 잘 나가는 길도 있지만 때로는 그런 일로 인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받는 핍박과 어려움이 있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를 믿는 자, 나를 찾는 자는 핍박을 받을 거라는 거예요. 의롭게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 의롭게 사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악을 보고 눈 감아주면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면 사실 주변에 적들이 많아지게 되겠죠. 안티 세력들이 많아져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를 곰곰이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이 세상에서, 다가오는 세상에서 불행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오셨을 때 예루살렘에서 기득권으로 잘 살던 종교 지도자들은 한 명도 예수님을 영접하러 베들레헴으로 발길을 옮긴 사람이 없어요. 왕부터 시작해서 신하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거기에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정받고 대우받고 존경받는 자리에는 사람들이 몰려가서 그 자리에 서고자 하지만 정말 섬겨야 하는 자리, 낮은 자리에는 서로 안 가려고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내 생각과 내가 가는 그 길은 너희들의 생각과 너희들이 가는 길과 크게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것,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누가복음에서는 6장에서는 얘기하고 있고 마태복음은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애통하는 자예요. 온유한 자예요. 그리고 평화를 사랑하는 자예요. 내 가진 것을 내어놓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하면 이웃을 어떻게 하든지 섬겨볼까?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대가나 보상 없이 섬겨볼까? 이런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데 내 거, 내 몫, 내 차지를 생각하고 이야기하면 이거는 잘못돼도 크게 잘못돼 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비록 우리가 볼 때는 현실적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뜻 따라가면 손해봐요. 하나님 뜻대로 하면 망할 수도 있고요. 명예가 추락할 수도 있어요. 권력과 권위가 추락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올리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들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고 천둥치고 눈이 와요. 아, 날씨 참 고약하다. 이렇게 날씨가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비와 눈을 맞아야 식물이 자라는 거예요. 곡식이 뿌리를 내리고 마르지 않고 성장할 수 있어요. 비를 맞고 눈을 맞는 식물들은 거의 죽을 지경이에요. 물이 뿌리에 잠기면 그 식물은 거의 익사사고 날 정도예요. 눈이 오면 동해를 입죠. 냉해를 입어요. 여러분, 가을보리하고 봄보리가 있는 거 아시나요? 보리를 심을 때 가을에 파종하는 보리는 가을보리라고 그러고, 이른 봄에 보리 씨앗을 뿌려서 거두는 것이 봄보리라고 그래요. 근데 가을에 씨앗을 뿌리는 이 보리는 각오해야 돼요. 왜? 씨가 싹이 타서 싹이 좀 올라오자마자 뭐예요? 혹한의 추위, 눈과 아주 영하의 날씨에 정말 고통받는 바람이 부는 거예요.
봄을 참고 기다려야 돼요. 심지어는 봄이 되면 보리밭이라는 게 있죠. 보리가 싹 이렇게 올라오면 보리밭에 가서 밟아줘야 돼요. 아니, 같은 싹이 나와서 힘든데 보리를 밟아준다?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밟아줘야 어떻게 되느냐? 사실 이 땅이, 습한 땅이 겨울에 얼면 이 땅이 들떠버려요. 공중에 떠요. 그러니까 뿌리가 말라요. 그러니까 겨울에 이 가을 보리는 거의 죽음이에요. 추위와 함께 뿌리가 들떠서 수분이 공급이 안 돼서 말라 죽게 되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하냐? 사람들이 와서 60kg, 때로는 70kg 되는 체중을 가진 사람이 보리싹을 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뿌리가 안착되면서 그 보리는 살아남아요. 그러면 6월달 되면 보리 수확할 때 봄보리와 가을보리 중에서 어떤 보리가 더 많은 이삭, 나달을 맺히느냐? 볼 것도 없이 가을보리예요. 가을보리는 겨울에 혹한기를 견디고 살아남아서 많은 이삭, 나달을 맺으면서 풍년을 약속하죠. 하지만 봄에 심은 보리는 이제 봄에 심었으니까 혹한의 그 어려움을 견딜 이유가 없어요. 바로 봄이 되면서 이제 일조량이 늘고 햇빛은 따뜻하게 비치고 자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소출이 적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실 때가 있어요. 훈련시키는 거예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는데 잘 패스한 사람은 나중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회복되며 풍성한 가운데 육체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그리고 영적으로 단단해져서 건강해서 선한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열매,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각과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다른 것을 우린 누가복음에서 알 수 있는데 집을 나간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의미해요. 탕자, 둘째 아들은 우리 같은 사람을 의미해요. 내 생각은 아버지 생각과 달라요. 아버지는 그곳에서만 늘 계세요. 나는 근데 아버지의 그 물려받은 유산, 재산을 갖고 해외에 나가서 사업을 하면 큰 사업을 일구어서 큰 수익을 내서 금의환향, 성공해서 고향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떠나요. 그랬는데 막상 떠나서 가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모든 가진 것 다 탕진하고 정말 그 사회, 그 문화, 그 국가에서 가장 사람들이 하고 싶지 않은 그 3D 업종에 안 좋은 일을 하는 거죠. 성경에는 돼지를 치는 일을 하죠. 유대인들은 이 돼지를 만지거나 돼지에 가까이 가는 것 자체를 부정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유대인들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원치 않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돼지한테 주는 사료가 있는데 쥐엄 열매라는 게 있나 봐요. 우리나라는 없어요. 그 열매로 돼지를 키우는데 나중에 그 열매조차도 많지가 않아서 뭐 본인이 거의 돼지처럼 사는 거예요. 그 쥐엄 열매, 돼지가 먹는 사료를 자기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심각한 상황에 자기가 몰리게 되는 거죠. 그때서 자기가 깨닫게 돼요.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우리 집에서 일을 하는 그 직원들, 성경엔 종이라고 되어 있죠. 요즘 말하면 직원들이에요. 제일 낮고 연봉이 제일 낮은 그 직원이 생활하는 거에 비하면 나는 더 나쁜 거예요. 차라리 아버지 집에 가서 제일 제일 천한, 제일 안 좋은 그런 자리 가서 일을 해도 이거보다는 낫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때서야 탕자는 깨닫기 시작해요. 부끄럽지만 창피하잖아요. 그 많은 돈 다 탕진하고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제가 왔는데 아버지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길 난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종으로, 직원으로 그냥 써주세요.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삶이에요. 아버지의 뜻과 우리의 뜻이 다르다는 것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도 탕자는 희망적인 사람이에요. 왜? 아버지 집으로 갈 생각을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안 가요. 심지어는 자살하고 아예 그 생활에서 그냥 살다가 인생을 끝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돌아오면 너그럽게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교회를 떠났어요. 그리고 신앙 공동체로부터 멀어졌어요. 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너그럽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나가서 실패하고 실수하고 정말 명예와 권위 다 상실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집에 갈 수 있을까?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는 서슴지 말고 하나님의 집, 교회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요즘 한국에서 사용하는 언어 중에 가나안 교인이라고 있죠? 거꾸로 하면 안 나가 교인이에요. 교회를 안 나가요. 나는 이런 분들을 탕자라고 봐요. 혼자서 예배할 수 있고 혼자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가능해요. 1년, 3년, 5년 가능해요. 이제는 교회 갈 생각도 안 해요. 성경 말씀 봉독도 하지 않아요. 세상과 잘 어울리고 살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몸에 난치병에 걸리거나 재정적으로 파탄이 나거나 아니면 이 두 가지가 같이 어느 날 재앙으로 다가오거나, 그때서야 아, 내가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죠. 그 렘브란트의 그 돌아온 탕자라는 그 그림을 보면 그 아버지와 그 탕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아들이 신발도 없어요. 신발도 못 신는 거예요. 완전히 거지예요. 그때 아버지가 그 아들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긍휼로 그를 품어주죠. 그래서 가장 귀한 것을 그 아들에게 대접을 하죠. 그러니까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이라는 게 사실 성공해서 영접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거지돼가지고 거의 폐인돼서 돌아온 거예요. 그를 맞이하시면서 자기의 반지를 빼주고 가장 좋고 아름다운 멋있는 옷을 입히고 그리고 그에게 잔치를 벌려주는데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려주는 거죠. 동네 사람을 다 부르는 거예요. 집 나간 죽었다고 생각하는 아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으로 아버지는 기뻐하시고 잔치를 벌리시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살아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가 몸이 상하고 질병 가운데 아니면 신체 일부가 좀 기능을 못할 만큼 망가졌다 하더라도 중요하지 않아요. 살아서 돌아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집, 우리는 그걸 교회라고 해요. 이 세상에서요. 방주 교회입니다. 교회로 돌아오는 거예요. 가나안 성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기간이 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 가면 너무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 잘 찾아보시면 실망스러운 교회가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좋은 교회가 저는 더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교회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한 블록 건너 교회가 있다 할 정도로 많이 있어요. 잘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신앙 공동체에서 믿음 생활할 수 있는 교회가 있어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곳에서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 신앙을, 믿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제예요. 성도 간의 교제예요. 근데 이 교제를 빠뜨리고 나홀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마치 양이 양떼를 떠나서 혼자 바깥으로 돌아다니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리나 늑대나 곰이나 사자가 와서 잡아가는 거예요.
양들은 양떼를 이루고 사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물론 같이 있다 보면 양들도 서로 부대끼고 앞에 가는 양이 밟고 소변 본 그 풀도 먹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양떼 서로 몰려다니다 보면 내가 원하는 풀은 저기 있는데 꼭 그 길만 가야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가다가 나 목마른데 이탈해서 물가로 혼자 갈 수도 있고. 그런데 공동체가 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 영혼이 자유로운 영혼들이 있어요. 이런 자유로운 영혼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 자유로운 영혼 때문에 이단이나 사이비나 요즘 말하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마귀들이 양떼 주변에는 늘 있어요. 여러분, 양떼 주변에 항상 뭐가 있어요? 늑대가 있어요. 늑대가 보고 있어요. 목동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어 있어요. 그래서 무리를 이탈한 양을 잡으려고 눈이 빨갛게 밤이나 낮이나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비록 공동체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같이 신앙생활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오늘 말씀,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내 길이 너희 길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는지 몰라요. 지옥을 향해서 걸어가는 게 아니라 지옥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길, 천국으로 가는 길은, 그 길은 좁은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좁은 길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근데 그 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가고자 하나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더 무서운 말씀이에요. 알아요. 그 길을 가야 돼요. 근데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세상에 근심 걱정과 염려, 가족 문제, 뭐 개인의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좁은 문과 좁은 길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만 봐도 천국에 가는 성도와 지옥을 향해서 가는 세상 사람들의 그 비율은 큰 비율의 차이가 있다고 저는 믿어요. 다시 얘기해서 천국으로 가고자 원하죠. 좋은 곳으로 도착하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가지만 본인이 가는 그 길은 어떤 길이에요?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는 길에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목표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시키는 그 나라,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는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가고 있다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나라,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오잖아요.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 비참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사는 게 전부인데 향락에, 즐거움에 적당히 눈속임 해가면서 살면 되죠. 근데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자기가 과거에 바리새파 사람으로서 공부를 많이 한 서기관급으로 살아왔던 그 삶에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 과거의 삶을 다 배설물같이 여기고 분투만도 못하게 여기고 주님의 길을 걸어갔던, 달려갔던 사도 바울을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